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짠! 요즘 엄청나게 핫한 바이오던스 콜라겐 팩 콜라겐 리얼 딥 마스크 이걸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광고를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인스타 거의 할 때마다 한 3번씩은 보는 것 같은데 너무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환승연애를 굉장히 잘 챙겨보고 있는데 거기서 이거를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지금 스킨케어는 다 한 상태고 제 피부가 이런 상태입니다. 이런데 뾰루지가 좀 몇 개 났어요. 이걸 하면 결이 정돈이 되면서 속광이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붙여볼게요. 오늘은 붙이고 자고 다음에는 붙이고 3시간 있다가 떼볼게요. 어쨌든 오늘은 붙이고 한번 자보겠습니다. 너무 소곤소곤 말해서 죄송해요. 거실에 동생이 있어서. 아니, 어찌저찌 다 붙이긴 했는데 이게 맞나? 이렇게 붙이는 게 맞나요? 이게 막 이렇게 다 들뜬 <laughs> 다 안 붙어요. 뭐야, 이게 맞아? 어쨌든 오늘 한번 해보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불편할 것 같은 느낌인데 어쨌든 <laughs> 잠이 올까요? 이러고? 잠이 안 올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방금 일어났는데 이게 다 말랐어요. 일단 떼고 이따가 다시 켜서 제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조금만 더 자고 싶어요. 일단 보여드리면 쫀쫀해요. 일단 이제 다시 켤게요. 일어나서 찍고 있습니다. 뭔가 엄청 촉촉하긴 한데 살짝 개기름 같기도 하고 <laughs> 모르겠어요.
이런 느낌? 여기 잘 보시면 <laughs> 기름이 엄청 꼈죠? 코에. 근데 제가 최근에 볼이 엄청 건조했었어요. 갑자기 막 여기 다 트고 이랬었는데 그런 게 다 없어졌어요. 확실히 뭔가 화장이 잘 먹을 것 같긴 한데 보이세요? 매일 하면 오히려 피부가 좀 안 좋아질 것 같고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한 3일 뒤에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때는 하고 자지 않고 한 3, 4시간 붙였다가 떼는 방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더워가지고 요즘 딱 이쪽만 좀 트러블이 좀 진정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진정이 되질 않네요. 어쨌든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도 붙여볼 건데요. 원래 이번에는 3시간만 붙일 예정이었는데 그냥 오늘도 붙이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늦어서 잠이 들 것 같아요. 일단 붙이고 오늘은 약간 이런데 이거 바르고 이거를 붙일 예정입니다. 여기랑 여기에 뭐가 났거든요. 여기에 이거 바르고 이거 붙이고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요. 안녕. 제가 저번에 붙이고 잠이 들어가지고 오늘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 뭐가 왕창 났어요. 여기도 막 날라고 해요. 오늘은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하고 떼볼게요. 좀 시간을 해보고 싶은데 어쨌든 씻고 붙이고 오겠습니다. 안녕. 씻고 왔습니다. 헉, 여기도 뭐 날라온다. 왜 이렇게 뭐가 날려고 하지? 날씨 때문에 그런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어쨌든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찌저찌 붙였고요. 이렇게 3시간 있다가 오겠습니다. 이게 좀 투명해지면 떼보도록 할게요. 봐요. 근데 이거 붙이는 게 왜 이렇게 어렵나요? 원래 이렇게 더 들뜨는 게 맞나? 코가 너무 짧나? 내가? 여긴 제가 잘랐어요. 자꾸 떠가지고.
일단 이렇게 붙이고 있어보겠습니다. <laughs> 1시간 지났습니다. 여기 콧바람 때문에 여기만 투명해진 거 봐. 이제 2시간 정도 지났는데 너무 졸려서 그냥 떼야겠어요. 떼볼게요. 짠! 촉촉하긴 하네요. 결론은 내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회사를 가기 전에 빠르게 찍으려고 하는데 일단 이 팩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한 3시간? 3시간 정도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하고 자면은 오히려 약간 좀 건조해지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막 자고 이렇게 탁 뗐을 때 완전 막 촉촉하고 막 이런 광고가 있었는데 저는 그렇게 되는 건 솔직히 모르겠고 촉촉해지긴 하는데 약간 얼굴이 뜨거워져 있다고 해야 되나? 약간 열이 못 빠져나가서 그런지 계속 열을 받아서 피부가 엄청 열받았었어요. 그래서 하고 자는 것보다는 그냥 한 길면 4시간? 3, 4시간 붙이고 떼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고 뭐 효과는 막 이런 여드름 같은 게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게 없어지진 않아요. 제가 지금 화장해가지고 조금 가려놓긴 했는데 이런 게 막 없어지진 않고 막 여드름에 효과가 있다? 이거는 모르겠어요. 그냥 얼굴이 건조하신 분들이나 속건조가 너무 심하신 분들한테는 조금 촉촉해지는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뭐 트러블의 효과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막 결이나 아니면 너무 얼굴이 건조하다 그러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고 이게 아무래도 콜라겐 그거다 보니까 탄력 관리 하시는 분들한테도 괜찮을 것 같아요. 탄력이나 아니면 수분, 네, 뭐 이런 트러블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전혀 전혀 없고 그래서 이거를 한 3, 4시간 붙이고 있다가 떼고 다시 여기 이런 데다가 스파 제품을 한번 발라주고 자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은 제일 좋은 것 같고 저는 한 4일 간격으로 했었거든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했었는데 한 3, 4일에 한 번씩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자주 하면은 오히려 약간 트러블이 날 것 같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붙이고 계속 있는 거다 보니까 자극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너무 자주 하는 것보다는 일주일에 한 번 제일 적당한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 하나가 남기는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다음 주에 쓸 예정이고, 일단 이런 것들을 조금 빨리 없애고 싶은데 트러블이 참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라서 피부과를 가지 않는 이상 아예 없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컨텐츠를 계속 만들어주네요. 어쨌든 이번에도 끝이 났고 결론은 이렇답니다. 그래서 너무 얼굴이 건조하다 하시면 한 번쯤 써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빨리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